자, 이번 종목 씨티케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씨티케이 오늘 상한가에 마감을 했고요. 11만 2229주, 시간에 가니까 14만 1529주의 잔량으로 상한가를 유지를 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일단 거래량은 1470만 주, 약 1500만 주의 거래량이 터져줬는데 얘가 유동 주식 수 자체가 적습니다. 약 900만 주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오늘 1500만 주 정도 터져줬죠. 그러니까 거래량이 급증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어제도 1000만 주 터져줬습니다. 거래량이 빵빵 터져준다는 점, 어떤 지점에서 여기 바닥권, 시작점은 바닥이죠. 네, 바닥권에서 시작이 되었다는 점, 여기죠. 7월 1일에 121선을 돌파하고 윗꼬리를 달긴 했으나 이런 모습이 거래량이 증가하기 시작을 했고, 어제와 오늘 완전히 급증하면서 121선을 완전히 지지를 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차트를 조금 길게 보면 여기 작년 5월과 6월 요 사이에 고점을 한번 찍었죠. 8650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올라갈 때 어깨죠. 양 어깨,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정도의 중간값 정도를 보는 게 목표가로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티케이고요. 화장품 플랫폼 사업이 주이지만 친환경 플라스틱 원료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 이재명 정부에서 내년을 기점으로 먹는 샘물과 음료류의 페트병에 재생원료를 사용을 의무화하겠다는 발표로 인해 상한가에 마감을 했습니다. 친환경 플라스틱 원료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요. 유동주식수가 약 900만 주인데 금일 거래량이 약 1500만 주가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작년과 5월, 작년 5월과 6월 사이에 고점의 중간값 정도, 그러니까 양쪽 어깨 정도의 목표가가 좋아 보이고요. 실적은 좋은 종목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정부의 탈플라스틱 정책이 시행된다면 친환경 원료 사업 부분에서 매출 증가가 기대할 수 있다는 시장의 평가가 있는 것 같고요. 단기 목표가는 7,350원, 손절가는 5,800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티케이 살펴드렸고요. 그럼 내일도 오케이.